자, 우리 양옆에 계신 성도님들 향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시작. 빛이 있으라. 자, 빛이 있으라. 예. 자, 손을 꼭 잡으시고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순종하면 더 잘 됩니다. 예. 어, 헝가리에서 미국으로 이민 온 라즐로라고 하는 사람이 어, 있었습니다. 라즐로는 유명한 변호사인 어, 자랑스러운 딸을 하나 두고 있었는데 그 이름이 앤이라고 하는 어, 딸입니다. 어, 유명한 변호사 딸을 뒀으니까 얼마나 어깨가 으쓱했겠어요. 어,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근데 이 차 세계대전 비밀 문서가 공개되면서 어, 이 라즐로는 그야말로 악명 높은 전범으로 고발이 됩니다. 고발 내용은 라즐로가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나치와 연결된 헝가리 비밀경찰의 일원으로 양민들을 무참하게 학살했을 뿐만 아니라 가는 곳마다 강간을 일삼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실을 숨기고 이민 서류에 거짓 사인을 하고 불법 이민을 왔기 때문에 헝가리 정부의 처벌을 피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일류 변호사니까 딸이, 일류 변호사니까 아, 우리 아버지가 그럴 리가 없다. 이렇게 인자하고 사랑이 많고 다정한 아버지가 그런 흉악한 이런 모습 가운데 연루되어 있는 그런 모습일 리가 없다. 그래서 이제 변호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처럼 따뜻하고 가정적인 사람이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누명을 벗기 위해서 어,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다정한 사람인지, 얼마나 가정적인 사람인지, 얼마나 마음이 따뜻한 사람인지 이런 부분들을 어, 유명한 변호사니까 얼마나 막 감동적으로 또 법리적으로 이렇게 검토를 해가지고 변호를 했겠어요. 최선을 다해서 법정에서 변호를 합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서 변호한 결과 마침내 라즐로는 무혐의 판결을 받아냅니다. 대단한 딸이죠. 무혐의 판결을 받은 뒤에 애는 아버지의 옛 친구를 찾아갔다가 그의 뮤직박스에서 비밀경찰 제복을 입은 아버지의 사진을 발견합니다. 수십 장의 사진 속에는 사람들을 학살하는 아버지의 모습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어요. 진실을 알고 난 애는 아버지를 찾아가서 어, 나는 아버지의 진실을 믿었는데 이게 진실이고 사실이라면 그 진실을 정직하게 우리 이제 밝힙시다. 이렇게 제안을 하지만 아버지 라즐로는 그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리고는 정원에서 무혐의 판결을 받은 축하 파티를 하면서 외손자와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애는 눈물을 머금고 아버지의 혐의를 입증하는 여러 장의 사진과 편지를 검사에게 보냅니다. 코스타 가브라라고 하는 감독의 뮤직박스라고 하는 영화 속에 나오는 어, 내용이에요. 지난주 말씀드린 유대인 육백만 명을 학살한 전범 아이만처럼 라즐로도 자식들을 사랑하고 손자들을 사랑하고 음악을 사랑하고 가정적이고 다정하고 이런 정말 너무너무 평범한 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너무 평범한. 그러나 그는 살인을 하고도 평생 그게 죄인 줄 몰랐어요. 딸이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서 애쓰는 걸 보면서도 끝내 침묵한 채 무죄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속이고 사람을 속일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살아온 진노의 자식이었던 거죠. 사람도 속일 수 있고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 이렇게 살아온 거예요. 여러분, 진노의 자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 죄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이 라즐로라고 하는 분은 끔찍한 전쟁의 광기 속에서 살인할 수밖에 없었다. 그 당시의 상황과 환경이 나를 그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이 시대의 관행이어서 죄를 지은, 짓고 살아가는 게 어쩔 수 없었다는 거예요. 이 시대의 수많은 사람들의 동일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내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사랑만 맺힌다고 하면 그것은 책임 있는 사랑이 아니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반드시 공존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진노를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랑도 결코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 뜨겁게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가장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여주는 게 십자가잖아요. 동시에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공의, 이것을 가장 선명하게 알려주는 것도 십자가인 거예요. 죄는 사망일 수밖에 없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범죄한 온 인류를 향해서는 사랑만 말해서는 복음의 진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설명하는 거예요. 설교 제목을 보시고 섬뜩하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위로 이런 건 또 몰라도 막 하나님의 진노 이러니까 막 섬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하나님을 모르는 경건치 않으면은 사람에 대한 불의가 따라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지 못하면 사람에 대해서도 바른 시각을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불경건과 불의는 나뉠 수 없는 죄의 본질인 것입니다. 인생에 문제가 오고 인생에 사건이 왔을 때 먼저 말씀을 들으시라고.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판단과 내 의지를 불태우려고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라고. 그리고 예배에 성실하게 참석해 보시라고. 그리고 모든 삶과 사건과 간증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목장 공동체에 들어가 보시라고 해도 말을 안 듣는 성도들이 많아요. 일부 예배에 나오신 분들 말고 말을 안 들어요. 여러분, 그렇게 말을 안 듣는 분이 집에 가서 남편 말은 잘 들을까요? 그렇게 말을 안 듣는데. 부인이 어떻고 남편이 어떻고 그러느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잘 안 들려요. 하여튼 내가 그때 눈이 삐었지 저 인간을. 하나님 말씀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는 사람의 말도 안 들리게 돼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립니다. 선악과를 먹고 들킨 아담도 하나님 주신 하와 때문이라면서 하와에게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모세 형 아론도 모세가 십계명을 받는 동안 금송아지를 섬기고는 백성들이 막 부추겨서 그랬다고. 백성들에게 책임을 돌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타락한 인간의 특징은 핑계를 잘 대는 거예요. 아, 내가 이래서 그랬다, 저래서 그랬다. 내가 끊지 못하는 죄에 대해서 나는 지금 어떤 핑계를 대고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떤 핑계를 대고 있는가. 하나님의 지식이 들어있는 자연 만물은 모두가 서로를 위해서 기쁘게 희생하죠. 비는 내려서 더러운 것을 씻어주고 햇빛은 곡식을 자라게 하고 바람은 꽃, 꽃씨를 날려서 생명의 일들이 일어나게 합니다. 햇빛이 곡식을 자라게 했다고 어, 나에게 에, 내가 곡식 키운 어, 값을 내놓으세요 이러는 적도 없고, 비가 내려가지고 더러운 것을 다 씻어주고, 어, 그래 내가 깨끗하게 청소했으니까 물 청소 다 해줬으니까 돈 내라고, 어, 그런 적도 없죠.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고 하는 유명한 동화가 있습니다. 작은 나무가 자라서 그늘을 만들어주고 그네를 매는 기둥이 돼주고 낙엽을 떨어뜨려서 거름이 돼줍니다. 그리고 더 우람한 나무로 자라나서 어, 집을 짓는 기둥으로 어, 재목으로 이렇게 쓰임을 받게 되고, 그리고 다 베어서 내어주고 난 그 그루터기, 예, 그루터기는 오가는 나그네가 앉아서 쉴 수 있는 의자가 돼줬다는 얘기. 우리가 자연 만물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 신성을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자연 만물 가운데 이 십자가의 정신, 무조건적인 사랑이 깃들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핑계할 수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를 지으셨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우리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나를 만드셨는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인 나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가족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느냐, 아니면 이상한 어떤 존재를 알아가고 있느냐, 중요한 부분들이죠. 엄마를 바라보면서 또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는가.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까지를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위스의 정신과 의사이자 프로이드의 수제자인 칼 융이라고 하는 어, 정신분석학자가 있습니다. 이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시대의 중추적인 신경질환은 공허다. 채울 수 없는 근본적인 공허가 있다는 거예요. 돈으로 채울 수 없는, 이 세상의 쾌락으로 채울 수 없는 근본적인 공허가 있다는 거예요. 동시에 프랑스의 사상가 파스칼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공백이 있다. 이것은 어떤 피조물로도 채워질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에 의해서만 채울 수, 채워질 수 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 공허와 그 공백을 채우기 위해서 뭘 만들어가는가 하면 우상을 만들어가요. 우상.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잘 살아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만이 잘 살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이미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잘 살아보겠다는 거죠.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부인하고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우리가 섬기는 우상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애가 공부를 못할 때는 우상이 안 되잖아요. 공부도 못하는 애가 무슨 우상이겠어요. 근데 열심히 공부시켜가지고 그래도 괜찮은 이름 있는 대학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학벌이라고 하는 우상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애가 어느 대학 나왔다. 학벌이라는 우상이 만들어지죠. 내가 열심히 애쓰고 노력한 만큼 우상은 더 거대해지고 학벌을 이용한 돈과 출세 우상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의 첫 번째 형태는 사람이에요. 우상의 첫 번째 형태. 사단이 하와를 유혹할 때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지롭게 돼서 영원히 살고 싶어하고 썩어질 사람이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생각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썩어질 인간인데. 근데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겠다는 거죠. 이게 우상입니다. 성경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하고 모든 걸 갖추었을 때가 다윗과 솔로몬 시대거든요. 그렇게 모든 걸 다 갖추고 살다 보니까 오래 살고 싶은 거예요. 오래 살고 싶은 것도 더 기대가 이제 그 간절해지니까 영원히 살고, 살고 싶은 겁니다. 좋은 거 가지고 좋은 거 먹고 누리고 영원히 살고 싶은. 죽지 않고 영원히 잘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심사가 된 거예요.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그래서 왕을 왕 앞에 가서 인사하는 걸 왕을 알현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왕을 알현할 때도 어 뭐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그때부터 생긴 인사예요. 다윗과 솔로몬 시대.
이 땅에서 모든 걸 잘 갖추면 그거 놓고 싶지 않죠, 사실. 얼마나 좋은 게 많습니까? 그 영원히 살고 싶은 거예요. 모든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더 즐겁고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고 더 오래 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돌리는 영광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져요. 예배 적당하고 해서 한번 드려주면 되는 거지. 뭐 그렇게 맨날 교회 오라고 그래. 주는 것도 없으면서. 예배의 중요성이 자꾸 내 인생의 삶 가운데서 우선순위에 자꾸 밀리는 거예요. 별로 그렇게 내 인생 가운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의 영광에는 관심이 없어지고 지극히 높으신 황제께 영광, 이런 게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황제께 영광. 지극히 높으신 출세의 영광. 지극히 높으신 돈의 영광. 지극히 높으신 이 세상에서의 쾌락과 삶을 누리는 행복의 영광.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고 그것을 인생의 목표처럼 여기고 살아가는 시대가 돼버린 것입니다. 톨스토이의 인생론이라고 하는 책에 인간의 사 단계가 나오는데 최하위 인생이 뭐냐면 육체적인 인생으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밖에 모르는 인생. 그게 최하위의 인생이라고 봤어요. 학식이 있고 없고 상관없어요. 짐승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짐승은요, 배부르면 끝이에요. 들소 한 마리를 잡아놓고 뜯어먹다가 배부르면 남겨놓고 그냥 그 자리를 유유히 떠납니다. 그러면 그 뒤에 와서 남은 걸 독수리들이 와서 먹고 하이에나들이, 하이에나가 와서 먹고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짐승이 강간했다는 얘기 들으셨나요? 그런 거 없어요. 짐승의 세계. 뭐 암컷을 차지하려고 수컷들이 이렇게 싸우는, 경쟁하는 경쟁은 있지만 그런 건 없어요. 심지어 새끼를 위해서는요, 목숨도 내놓습니다. 짐승의 세계를 보면. 그러나 사람은 배가 불러도 불러도 또 먹으려고 그래요. 또 먹으려고 그래요. 막 다음 달 먹을 거, 내년에 먹을 거, 막 수십 년 먹을 거, 자자손손 먹을 거, 이걸 다 쌓아놓으려고 그래요. 곤비에서 쓰러질 때까지, 눈이 멀 때까지 욕망을 채우려고 합니다. 내 욕심을 욕심껏 채우고 살아가려고 해요.
신약, 신약시대 최대 강국이 로마라면 구약시대는 애굽이 최고의 영화를 누렸죠. 그런데 이집트 비석과 조각을 보면 뭘 신으로 섬겼냐면 파리, 개구리 뭐 이런 것들을 신으로 섬겼거든요. 사람들은 명예와 권세와 돈의 최고봉인 바로 왕을 우상으로 섬기고요. 그 바로는 파리가 막 잘못 병균을 옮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전염병이 돌고 어 그래서 사람들이 죽어나갈 이런 걸 두려워해서 파리를 신으로 우상으로 섬겼어요. 파리를. 우리나라는 유교, 불교 영향으로 짐승을 우상화하죠. 어, 제가 범띠인데 막 어, 범띠는 어떻다, 토끼띠는 어떻, 어떻다 이렇게 하면서 그 태어난 해의 띠를 따지면서 무슨 띠는 무슨 끼리 무슨 띠끼리 잘 어울리고 뭐 호랑이 띠는 막 성격이 포악해가지고 그런 사람이랑 결혼하면 안 되고 뭐 이런 얘기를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저 별로 그렇게 포악하지 않습니다. 근데 보세요. 나 그렇게 우상처럼 숭배했던 여자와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심각한 겁니다. 말이 안 통해요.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하니까 같이 사는 것 자체가 피곤하지 뭐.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어, 말이 통하는 사람인가 이걸 봐야지 쭉쭉 빵빵만 보면 안 된다고. 이게 다 텔레비전이 만들어낸 거예요. 문화가 만들어낸 거예요. 이 세상에 욕심이 만들어낸 모습들. 내가 우상처럼 의지하고 우상처럼 믿고 의지했던 남자가 결혼하고 보니까 막 연애 시절에는 막 하늘에 별도 따다 준다고 그러고 막 네 눈이 호수 같아서 나는 그 속에 빠져 죽을 것 같다고 막 별소리를 다 하면서 어 그렇게 꼬드끼더니 말을 한마디 안 들어주는 거, 못 하나 박아, 박아달라는 얘기도 한 달이 지나도 안 해주는 거예요. 어. 저의 고백일 수도 있지만, 그리고 나를 경멸하는, 무시하는 거예요. 내가 우상으로 여겼던 그 사람에게 원하는 것을 전혀 얻지 못한다. 내가 우상으로 여겼는데. 그런데도 우리는 사랑에 목숨을 겁니다.
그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저 사람을 차지하기만 하면 내 인생의 모든 게 채워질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도 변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사랑인데 하물며 안 믿는 사람과 어떻게 견고한 사랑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불신결혼은 안 된다. 목사님, 저는 이미 했는데요. 죽을 각오를 가지고 기도하시고 전도하셔야 돼요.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교회를 다녀도 심지어는 목회자 가정에서도 중직자 가정에서도 욕심 때문에 불신결혼을 하고 욕심 때문에 불신결혼을 하니까 또 이혼도 너무 쉽게 해요. 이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인간의 행위만 기준을 두니까 불신결혼을 말려도 분을 내는 거예요. 아이 목사님, 교회 데리고 와서 예수 잘 믿게 하면 되죠. 그래도 분을 내고요. 하나님께서 짝지어주신 거는 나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혼을 말려도 분을 내요. 분을 내요. 내 경건치 않음과 불의로 하나님의 진리를 거스르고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냐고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원망을 막 하는 거예요. 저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썩어질 사람, 썩어질 돈, 썩어질 감정을 우상으로 두고 있다면 날마다 진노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 욕심으로 키워놓고 날마다 너무너무 좋아서 바라보는 자녀 우상, 남편 우상, 아내 우상, 돈 우상, 건강의 외모의, 외모의 우상, 이런 우상들은 나에게 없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건 우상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칠 장부터 십이 장에 애굽의 종되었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는데 바로는 재앙이 올수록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 그러냐면 강팍해졌대요. 재앙이 올수록 강팍해졌다. 아무리 사건을 주셔도 회개하지 않고 죄가 죄인 줄을 모르고 죽어가는 바로와 같은 사람이 내 옆에도 있을 수 있고 내 가정에도 있을 수 있고 내 교회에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우상을 의지하면서 살고 싶은 이 세상 애굽의 욕망이 내 안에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뭐 목사가 설교하니까 그냥 예의상 아멘은 해주는 거지만 그게 진정한 내 신앙의 고백이 아니고 여전히 내 속에는 세상의 우상, 세상 애굽의 욕망, 영원히 이 땅에서 잘 살고 싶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나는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잘 살 수 있다고 여겨지는, 그리고 그걸 붙들고 살아가려고 하는 이 같은 모습들이 내 안에도 남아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애굽에 임했던 이 열 가지 재앙이 바로에게는 심판이었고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의 통로가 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진노의 사건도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사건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힘든 일을 겪어, 겪어내는 거, 고난의 길을 이제 감당해 나가는 거, 연단의 과정들을 감당해 나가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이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일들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옳으심을 인정하고 그 명령을 지킬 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복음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건지시고 살리시고 생명의 능력 가운데 세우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 한 주간 살아가시는 동안도 생명에 관심을 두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관심을 두시고 이 한 해 동안 나를 살게 하신 주님의 그 사랑, 그 은혜, 그 능력을 묵상하시면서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